안녕하세요. 또랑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척추마취와 그 준비 물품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척추마취 같은 경우에는 환자 무릎이나 발목 같은 수술, 하체 수술, 그리고 회음부나 이런 치질 수술, 그리고 무통분만인 경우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국소 마취제에 대해서 과민 반응이 있다거나 거부한다거나 dementia나 섬망 같은 게 있어서 오랫동안 한 자세로 유지가 불가능하거나 출혈이 많이 예상되는 수술인 경우에는 하반신 마취를 하지 않습니다. 척추 마취 후에는 이제 환자의 이제 불안 호소가 가장 많이 있는데요. 우선 불안 요인을 확인을 하고 노래를 틀어준다거나 아니면은 잠을 잘 수 있도록 약물을 투여합니다. 그리고 마취 레벨이 너무 높을 시에는 호흡 부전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산소를 제공하고 필요 시에는 기관내 삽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척추 마취 전에 이제 환자의 이제 수액을 풀 드립해서 저혈압을 예방하고 그래도 저혈압이 계속 이제 컨트롤이 안 되면은 필요 시에는 승압제를 투여를 하게 됩니다. 또한 미주신경 긴장의 증가로 인해서 그 장의 연동운동하고 분비작용이 항진이 되다 보니까 환자가 이제 어지러움이나 구역과 구토를 호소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옆으로 이제 고개를 왼쪽으로 옆으로 돌려서 흡인을 예방하고 산소를 투여하면서 혈압을 재측정하고 필요시에는 승압제를 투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준비실에서 약물 그 준비 물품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세트, 그리고 nasal prong, 24게이지 천자 needle, 그리고 3cc syringe, 대일밴드, 약물, 그리고 경막의 마취를 할 경우에 사용하는 epidural gas. 그리고 척추 마취가 fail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fail을 하게 되면은 전신 마취로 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서킷, 환자의 나이나 성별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지는 E-tube, stylet, airway, blade, syringe, 그리고 눈에 붙이는 실리콘 테이프를 같이 준비해서 해당 방으로 가게 됩니다. 우선 이제 가장 먼저 환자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해야 하는데요. 환자 오늘 수술명이 뭔지, 부위가 어딘지, 그리고 과거에 어떤 수술을 했었는지, 어떤 질병이 있는지, 그리고 환자 처음에 왔을 때 vital이 어떤지 이것들을 확인하고, 가장 중요한 거, 환자가 먹는 약물 아니면 맞고 있는 약물이 무엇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환자가 항혈소판 제제라든지 항응고약제를 먹고 있다면 수술 중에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제너럴 마취를 해야 하기 때문에 꼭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환자가 입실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기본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fluid는 저혈압 예방을 위해서 full drip을 합니다. 그 다음 환자분 이제 척추 마취를 위해서 position change를 하게 되는데요. 뭐 양 무릎과 그냥 뭐 양 무릎과 머리가 맞닿는 느낌으로 해서 새우등 자세를 하게 됩니다. 새우등 자세를 하게 되는데 이때 우리 마취과 간호사 같은 경우는 환자에게 조금 높은 베개를 제공해서 환자가 좀 불편하지 않도록 어시스트를 하고 그 다음 2세트를 무균적으로 제공을 하고 그 위에 필요한 물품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경막외 마취까지 할 경우에는 epidural cath까지 같이 해서 무균적으로 제공을 하는데요. 이 경막의 공간에 그 cath 끝이 계속 이제 연결이 되어서 환자가 이제 입원하는 동안 계속 유지가 되는 건데, spinal 마취와 이 경막외 마취를 같이 하게 되면은 척추 마취로 인해서 이제 발현이 엄청 빠르고 진동 효과나 근육 이완 효과가 있는데 epidural cath를 같이 함으로써 오랜 기간 마취를 유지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척추 마취가 다 된 후에는 환자를 다시 supine 자세를 눕히고 마취과 의사는 환자의 그 마취 레벨을 확인을 하는데요. 뭐 우선 다리를 들어보세요 하면서 운동신경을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쪽 마취가 안 되는 부위하고 마취가 된 부위에 뭐 알코올솜을 이렇게 묻혀서 둘 중에 느낌이 어떠세요? 뭐 어느 곳이 더 차가운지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통증 약간 뭐 꼬집어서 아픈지 그 아픔 여부, 통증 여부를 확인하고 얼마나 많이 아픈지 그것까지 확인을 하는데요. 이거는 감각, 신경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주로 한 T6 이상, T4 정도가 되면 환자분들이 호흡을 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때는 바로 noti를 하고 O2를 이제 nasal prong을 이용해서 apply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뭐 환자에게 어지러움이나 구역이나 구토 이런 느낌이 있으시면 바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그 척추 마취를 한 다음에는 그 교감신경계가 차단이 되고 부교감신경계는 차단이 안 돼서 그 미주신경 긴장이 증가하는데요. 이때 교감신경이 차단이 되다 보니까 혈관 확장으로 저혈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승압제 약물을 꼭 준비를 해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수술 중에는 그 환자가 불안 호소가 제일 많아요. 그때는 이제 마취과 선생님한테 noti를 하고 필요시에는 뭐 미다졸람 같은 거, 뭐 잠을 잠깐 재우는 미다졸람이나 프리세덱스 같은 약물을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약물, 프리세덱스 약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믹스를 하고 infusion pump를 어떻게 세팅해서 환자에게 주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한 번 더 공부를 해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이 끝난 다음에는 환자에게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에게 이제 수술이 끝났음을 알려드리고 바로 병동으로 가지 않고 회복실에서 한 30분 정도 회복을 한 다음에 그 병동으로 퇴실할 예정입니다. 뭐 하반신 마취는 바로 풀리지 않고 6시간 정도 후에 다리 마취가 풀리게 됩니다. 오늘 하반신 마취를 하셨기 때문에 고개를 들어서 배꼽 쪽을 바라본다던가 뭐 자리에 앉으실 경우 심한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약을 먹어서 쉽게 치료가 되는 두통이 아니기 때문에 6시간 정도는 누워 계셔야 됩니다. 라고 다음에 이동 경로, 그리고 뭐 앉거나 서거나 하면은 안 된다는 거, 왜냐면 두통이 올 수 있으니까 이런 합병증 예방 등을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뭐 이런 심한 두통은 그 뇌척수액이 경막 외 공간으로 계속 유출이 되다 보니까 뇌척수액의 그 압력이 하강이 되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두통은 일어서거나 머리를 이제 위로 세우게 되면은 발생하고 누워 있게 되면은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필요시에는 이제 블러드 패치를 하게 되는데, 블러드 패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자의 그 혈액을 채혈을 해서 그 혈액을 다시 주입해서 혈액이 응고되는 과정에서 그 경막의 천자 구멍을 막아주는 그 시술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